다음은 두 함수 y는 fx와 y는 gx의 그래프입니다. 자, 보기에서 항상 옳은 걸 골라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기역부터 보시면 x가 1로 갈 때 fx 곱하기 gx의 극한은 마이너스 1이냐 그랬는데 기역은요, 이거 우극한 좌극한 비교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극한부터 볼까요? X가 1로 갈 때의 fx의 우극한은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에 gx의 우극한은 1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1과 1을 곱하면 우극한은 간단하게 쓸게요. 우극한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좌극한 볼까요? Fx의 좌극한은 1이고요. 그 다음에 gx의 좌극한은 얼마? 마이너스 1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좌극한도 적어보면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이것도 마이너스 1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그럼 좌극한도 1이고 우극한도 1이니까 극한은 좌극한도 마이너스 1, 우극한도 마이너스 1이니까 1로 가는 fx 곱하기 gx의 극한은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니은 봅시다. 함수 y는 fx 곱하기 gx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냐 물었는데, 자, 이거 보려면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가는 우극한부터 보셔야 돼요. 그래서 fx 곱하기 gx 요걸 본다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요. 이거 지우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1로 가는 우극한은요, 여기 요렇게 fx는 마이너스 1을 향해 다가가고요. Gx 역시 마이너스 1을 향해 다가갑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요거 1 되는 거 볼 수가 있네요. 그 다음 limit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에서 마이너스 1로 다가갈 때 fx 곱하기 gx 요 좌극한을 보는 겁니다. 그럼 좌극한은요, 얘는 1인 걸 볼 수가 있고요. 얘는 마이너스 1인 걸 볼 수가 있죠. 그럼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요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미 극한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볼 것도 없죠. 얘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불연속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잘못됐고요. 디귿 볼까요? Y는 fx 플러스 gx는 x는 1에서 연속이다 그랬는데, 자, fx 플러스 gx 요건 이제 두 개를 더한 거니까 우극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X가 1 플러스로 갈 적에 우리는 fx 플러스 gx 요 극한을 보셔야 되는데요. 자, 요 극한은요, 아까 그냥 봤던 거 똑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우극한은 얼마냐 하면 얘는 마이너스 1이고요. 얘는 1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두 개를 그냥 더하면 되는 거니까 이 우극한 값은 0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좌극한 값 어떻게 될까요? X가 1 마이너스로 갈 적에 fx 그 다음 플러스 gx의 좌극한 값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봐주시면 되죠. 그래서 요거 요렇게 가면 얘는 1 되는 거고 얘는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1 되는 거니까 1 더하기 마이너스 1 하면 역시 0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극한은 존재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함수값을 보면 되겠죠? 그럼 f의 1 더하기 g의 1 요걸 계산해 보시면 f의 1은 마이너스 1이고요. G의 1은 1입니다. 그럼 두 개 더하면 또 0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따라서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이 모두 다 똑같기 때문에 함수의 y는 fx 플러스 gx는 x는 1에서 연속이다. 이건 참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기역과 디귿만 참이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 됩니다.